포도막염으로 인한 백내장, 또 포도막염 때문에 스테로이드제에 의한 백내장, 포도막염도 백내장을 일으키고 스테로이드제도 백내장을 일으킨다. 그래서 염증 치료, 포도막염이 있으면서 백내장이 있는 경우 염증 치료가 먼저입니다. 포도막염 치료를 하면서 백내장, 수정체 혼탁을 같이 치료해야 됩니다. 그래서 염증이 어느 정도 나아지게 되면 비타민 C, 항산화지제, 항산화지제를 먹는 게 좋습니다. 항산화지제는 청록색 야채, 야채에 많습니다. 블루베리, 브로콜리, 또 청록색 녹즙, 케일 이런 것들을 갈아서 자주 먹는 거. 또 염증이 있을 때는 버섯 종류, 버섯 종류를 먹는 게 좋습니다. 버섯, 버섯은 상황버섯이 또 좋고, 또 일반적인 버섯의 성질 자체가 염증을 억제하고 염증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또 콩나물, 미나리 이런 것도 콩나물 대가리가 우황청심환에 대두황권이라고 해서 들어갑니다. 청열 해독의 작용이 있습니다. 미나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차가운 성질, 차가운 성질로 우리가 염증이 자주 생길 때 미나리, 콩나물, 또 버섯 이런 것들을 자주, 또 시금치, 블루베리, 브로콜리 자주 먹는 게 좋습니다. 이어서 말씀드립니다.